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빔밥 고추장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설탕 3스푼, 마늘 1.5스푼, 고추장 3스푼, 식초 1스푼, 참기름 3스푼, 통깨 1스푼은 절구에 갈아주세요. 손바닥으로 비벼 넣어도 좋아요. 깨는 양념에 넣어 섞어주세요. 양념은 많이 만들어 2에서 3일 숙성시켜 드시면 더 맛있어요. 애호박은 채 썰고 당근도 채칼로 가늘게 썰어주세요. 상추는 끝을 잘라내고 손으로 뜯어주세요. 고기 먹고 남은 상추나 깻잎이 있다면 비빔밥이나 국수에 사용하면 좋아요. 무쌈은 채 썰어주세요. 무생채도 좋아요. 팬에 기름 두르고 소금 한 꼬집 넣어 애호박부터 볶아주세요. 너무 흐물거리는 것보다 살캉하게 볶아 식감있게 볶아주세요. 당근도 소금 한 꼬집 넣고 볶아주세요. 기름 살짝 두르고 비빔밥에 올릴 반숙 계란 만들어주세요. 계란에 소금 한 꼬집, 노른자는 터트리지 말고 밑면만 익혀주세요. 큰 볼에 밥과 야채 넣고 고추장, 양념과 계란, 통깨, 상추 올리고 들기름이나 참기름 뿌려주세요. 비빔밥 완성됐어요. 완전 꿀맛 야채 비빔밥 맛있게 드세요.